드디어 나한테 인연과 연애운을 보러 오지 않는 사람이 한 명 생겼어. 이 약탕에는 아무래도 미용 효과가 있는 듯하오. 공력이 크게 상승하고 무예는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소이다. 이번엔 따라올 수 없을 것이요. 나와 같은 협객이 조수가 되다니, 이건 소 잡는 칼로 닭을 잡는 격이요. 이런 물건을 찾는 게 사랑을 찾는 것보다 더 의미가 있지 않겠소? 천하의 무공 중에 오직 속도만이 파해되지 않는다. 이 용서를 빌라고? 절대 그럴 순 없지. 나한테 상처를 입히다니 재밌군. 꽃잎조차 적을 벨 수 있다는 말은 전설 속의 말이 아니오! 먼저 날 따라잡기나 하시지. 이 협객에게 맡기시오. 하하하하. 도화죽을 먹으면 애정운이 싹 튼다니. 하지만 허언은 아니올시다. 나 마침 잘 왔군. 밖에 연애운을 구하는 자들을 좀 치워주겠소? 일찍 일어나 복숭아 꽃물로 세수, 미용을. 왜 그러시오? 협객은 미용을 하지 말라는 법이라도 있어? 사랑 때문에 이리저리 뒤척이다니 아둔함에도 정도가 있지. 너 이런 것을 선물하다니 재미있는 사람이올시다. 사랑에 관련된 것만 아니라면. 어째서 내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오? 아, 젊음의 비법이라도 알려달라고 하고 싶은 것이오? 이 손목의 붉은 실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고 싶단 말이오? 시시하군. 부지런히 경공을 연마해야만 그 치정에 빠진 남녀들이 내 곁에 가까이 올 수 없도록 할 수 있어. 사랑이 뭐 대수요? 그런 시시한 것들 때문에 화를 자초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뿐이요. 아, 저 길리 세운 녀석에게 조심하라 일러두시오. 그렇지 않으면 시든 복숭아 꽃으로 만들어버릴지도 모르니. 그대같이 뛰어난 사람은 절대 사랑 때문에 곤경에 빠지지 않을 것이요. FFF단이란 것은 새로운 강호의 조직이요? 어째서 모두 내가 그곳에서 왔다고 하는 것인지. 오늘의 도화죽이 더 맛이 좋소? <clears throat> 그대가 좋아하는 것을 넣었기 때문이요. 그대에게 잘해주는 것은 내가 원해서이지 그런 것 때문은 아니요.